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시월 십칠일 외국인 기관 매매 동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코스피는 이천사백육십 점 일칠 포인트 영 점 구팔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요. 미국 증시 훈풍, 중동 문제 해결을 위한 국제적 노력, 바이든이 아, 이스라엘로 지금, 어, 가고 있죠. 또 반도체주 강세 등의 외국인의 순매수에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사천이백팔십사억 순매수했고 기관이 천삼백육십일억을 순매도하면서 외국인이 한 달 만에 매수를 들어오면서 코스피가 어, 반등 마감했습니다. 코스피 기관 순매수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이백칠십오억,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삼성 에스디아이, 포스코 퓨처엠, 엘지화학, 삼성전자우, 코스맥스, 엘지에너지솔루션, 한화솔루션, 삼성중공업, 현대엘리베이, 한미반도체, 하이트진로, 기업은행, 엘지전자, 에스케이씨, 두산로보틱스, 효성중공업, 유한양행, 엔씨소프트 이렇게 순매수 종목이 나타났고요. 순매도 종목으로는 삼성전자를 구백십일억을 순매도했습니다. 포스코홀딩스, 네이버, 에스오일, 현대모비스, 에이치디현대인프라코어, 두산에너빌리티, 디비손해보험, 한화오션, 카카오, 하나금융지주, 엘아이지넥스원, 기아, 엘지이노텍, 현대로템, 에이치엘만도, 포스코인터내셔널, 오리온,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두산밥캣 이렇게 순매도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관과 외국인 동시 순매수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한화솔루션, 하이트진로, 엘지전자 이렇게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예, 반도체 관련 종목 쪽으로 주로 이제 많이 보여지는데요. 메모리 재고 감소와 예, 또 에이아이 붐 수혜 전망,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들이 어, 간밤 미국장의 강세를 보였었습니다. 그러면서 에스케이하이닉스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고, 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어, 에이치비에이엠, 예, 고대역 메모리 폭, 또 수혜 주이기도 하죠. 또 삼성전자 우, 그리고 한미반도체 이렇게 이제, 어, 반도체 관련 종목으로서, 어, 기관이 한, 어, 순매수하고 있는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와 전기차도 좀 주로 보이면 미국 주요 전기차 뭐 테슬라, 리비안, 예, 이제 상승 마감했었고, 또 리튬 가격이 반등한데 소식 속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삼성 에스디아이, 포스코 퓨처엠, 엘지화학, 엘지에너지솔루션, 어, 대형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도, 어, 기관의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를, 어, 기관은 팔았는데 반대로 외국인은 삼천이백오십팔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천사백육십이억을 순매수했고요. 그리고 현대차, 삼성전기, 현대로템, 엘지이노텍, 디비손해보험, 하이트진로, 엘엑스전선아시아, 한화오션, 에이치디현대인프라코어, 엘지전자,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한올바이오파마, 삼성 에스디에스, 디비하이텍, 삼화알미늄, 셀트리온, 오리온, 두산밥캣 이렇게 순매수가 이루어졌고요.
순매도 종목으로는 이제 포스코홀딩스를 이백오십육억을 순매도했습니다. 기아, 삼성전자 우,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코스맥스, 삼성중공업, 네이버, 포스코인터내셔널, 하이브, 에스케이바이오팜, 코스모화학, 한온시스템, 유한양행, 호텔신라, 금양, 포스코퓨처엠, 현대엘리베이터 이렇게 이제 순매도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관과 외국인 동시 순매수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하이트진로, 디비하이텍, 삼아알미늄, 셀트리온 이렇게 이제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예, 마찬가지로 외국인은 이 반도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주로 어, 어, 순매수하는 종목 나타나고, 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디비하이텍도 어, 외국인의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메모리 재고가 감소하면서 이제 메모리 가격 반등, 어, 이제 메모리 예, 재고 감소 속에 이제 반등, 메모리가 반등 기대, 그리고 에이아이 붐 수혜 전망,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강세 속에 반도체주들이 오늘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 이제 반도체가 강세를 보이면서 지수를 이끌었기 때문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쪽으로 외국인들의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특징이 좀 전력설비 관련 종목들이 보여지는데요. 글로벌 전력설비 수요 대폭 증가에 따른 전력설비 업계의 호황 모멘텀이 지속 속에 엘에스전선아시아, 현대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도 외국인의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전반적으로 보면은 이제 각 그, 각종, 예, 업종에 주로 이렇게 순매수 종목으로 골고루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 순매수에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히 기관이 팔백오십삼억을 순매수하면서 순매수, 에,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구십이억을 순매수하였고요. 코스닥 기관 순매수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을 삼백삼십팔억을 순매수했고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를 백이십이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아, 기관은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를 순매수하면서 코스닥을 상승 견인시키는 그런 모습입니다. 씨엔씨 인터내셔널, 서진시스템, 에스엔에스텍, 펩트론, 펄어비스, 엘엔에프, 이오테크닉스, 피에스케이홀딩스, 레인보우로보틱스, 셀트리온헬스케어, 솔브레인, 동진쎄미켐, 아이에스씨, 에이치엘비, 두산테스나, 파마리서치, 디아이티, 인텔리안테크 이렇게 순매수가 이루어졌습니다. 순매도 종목으로는 포스코 디엑스를 사십오억 순매도했고, 에스엠, 실리콘투, 와이지엔터테인먼트, 노을, 디케이티, 제이피엔터, 랩지노믹스, 필에너지, 에스코넥, 오스코텍, 디오유, 엠아이텍, 제이엘케이, 지아이이노베이션, 월덱스, 이노스 첨단소재, 아프리카티비, 유진테크, 스마트레이더 시스템 이렇게 순매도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관과 외국인 동시 순매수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진시스템, 펩트론, 펄어비스, 피에스케이 홀딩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셀트리온 헬스케어, 솔브레인, 동진쎄미켐, 디아이티 이렇게 이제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전기차 쪽으로 이제 기관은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보여 말씀드렸었죠. 미국의 주요 전기차 업체가 상승하고 리튬 가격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에코프로 에브엠과 에코프로 엘엔에프를 이제 기관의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고, 에코프로 비엠과 에코프로는 상위 일, 이 종목으로 수, 기관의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또 반도체 중소형 종목도 뭐, 예, 대부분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반도체 메모리 재고 감소, 그리고 에이아이 붐 추세의 전망, 필라델피아 반도체 강세 속에 에스엔에스텍 그리고 이오테크닉스, 피에스케이홀딩스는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솔브레인, 그 다음에 동진쎄미켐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고, 아이에스씨, 두산테스나, 디아이티, 디아이티도 역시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외국인 순매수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십삼억을 순매수했고요. 서진 시스템, 이메이드, 고영, 펩트론, 알테오젠, 주성엔지니어링, 대성하이텍, 동진쎄미켐, 넥슨게임즈, 텔레칩스, 프로텍, 신성델타테크, 서남, 대주전자재료, 푸른기술, 랩지노믹스, 월덱스, 오닉아이피에스, 엘에스마린솔루션 이렇게 순매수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순매도 종목으로 에코프로비엠을 삼백육십칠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포스코 디엑스, 에코프로, 제이와이피엔터, 아이에스씨, 비츠로테크, 씨엔씨 인터내셔널, 에이치엘비, 이오테크닉스, 삼성, 삼천당제약, 엘엔에프, 모비스, 머큐리, 피엔티, 메디톡스, 에이스테크, 루닛, 이브이첨단소재, 글로벌 텍스프리, 두산테스나 이렇게 순매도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관과 외국인 동시 순매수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레인보우 로보틱스, 서진시스템, 이메이드, 고영, 펩트론, 알테오젠, 주성엔지니어링, 동진쎄미켐, 넥슨게임즈, 텔레칩스, 프로텍, 신성델타테크, 오닉아이피에스, 엘에스마린솔루션 이렇게 이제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반도체 쪽으로 또 외국인도 주로 순매수 종목으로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메모리 재고 감소, 어,